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내일 비가 전국적으로 많이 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고온하고 다습할 때 탄저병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방 차원에서 주러 왔습니다. 자, 이게 뭔지는 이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이걸 주다가 보니까 이런 게 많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앉아봐. 자기야, 봐봐. 이런 거 자기도 많이 봤지?
응.
이제 고추도 여기 다 노래지면서 이게 꼬다리가 떨어지잖아. 이게 떨어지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칼슘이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토양 pH가 안 맞아서 그럴 수가 있어. 너 이제 고추 같은 경우는 중성에서 잘 자라는데 아마 pH가 많이 내려가 있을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어떨 때 이렇게 현상이 생기냐면은 하우스 안이 너무 뜨거울 때, 너무 뜨거울 때 이렇게 꼬다리가 떨어지거든. 근데 내가 지금 봤을 때는 이렇게 문이 열려 있고 아직은 너무 고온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 칼슘 부족 현상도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이유가 왜일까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이 토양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날이 되게 가물고 뜨겁고 할 때 이제 칼슘 부족 현상이 진짜 많이 생깁니다. 칼슘 부족 현상이란 어떤 거냐면, 여기 고추 꼬다리랑 고추 끝, 뭐 고추가 노랗게 되면서 고추가 다 떨어져. 그게 칼슘이 부족해서 되는 건데, 제가 아는 한 60년 이상 고추 농사를 지으셨는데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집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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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60년을 하셨는데, 이 칼슘 부족 현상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방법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옛날 분들이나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조금씩 농사를 짓거나 아무리 농사를 오래 고추 농사를 오래 지셨어도 제일 좋은 게 칼슘제를 갖다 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아무리 좋은 칼슘제를 갖다 줘도 그거는 진짜 막말로요, 진짜 맨 땅에 헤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그 방법을 알거든요. 아무리 좋은 칼슘제, 영양제를 갖다 줘도 10원 한 장 안 들이고 이 칼슘 부족 현상을 90% 이상 잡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 설명을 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오늘은 탄저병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이 칼슘 부족 현상을 아주 쉽게 돈 10원 한 장 안 들이고 잡는 방법을 오늘 저녁 밤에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 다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주러 왔으니까 일단 이걸 먼저 줘보겠습니다. 자기야, 이거 뭔지 모르지? 어?
그거?
지금 주는 거 일단 주고 와서.
냄새가 나.
자, 다 줬네. 뭐 고추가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얼마 안 돼서 금방 줬습니다. 아, 탄저병하고 뭐 칼슘 부족 그 얘기만 하다가 모르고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자, 오늘이 고추 심은 지 한 59일째 되는 날이고요. 얼마나 컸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69일.
아, 더하기 열흘 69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추가 얼마나 컸는지 잠깐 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리 와봐. 자기야, 고추 되게 많이 크지 않았어?
자기 서봐. 얼만큼 다나.
봐. 고추가요, 크기가 벌써, 잠깐만, 배꼽?
자기야. <laughs>
제 배꼽하고 똑같습니다. 배꼽이면, 야, 거의 한,
자기 키가 100.
아니, 그냥, <laughs> 최홍만 씨보다 요만큼 작아요, 제가.
<laughs>
야, 고추가요, 크기가 어마어마 컸어요.
거의 반?
자, 그러면 이 크기가 자기야, 지금이 6월 초인데, 얘네들 거의 한 10월달 이상 자라거든?
크다.
3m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돼.
돼, 무조건 통과하고요.
<laughs>
자, 그럼 고추가 이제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자기야, 여기 한번 고추 크다.
아따, 냄새.
자, 저희가 얘는 방아다리를 안 떠서 얘가 크구나. 그냥 고추 이거 찍어 먹을까?
아, 안 먹을래? 이상한 거 뿌려서 냄새나.
아니야, 닦아 먹으면 돼. 자, 고추가요, 방아다리 다 떼준다고 떼었는데 얘는 방아다리가 아니네.
여기? 안 뗀 것도 많어.
자, 고추를 보시면 이제 어때?
야.
되게 만져봐 자기야. 되게 연해. 연해고 되게 부드러워.
그렇다. 응.
그리고 이렇게 작은 고추가 원래 일자로 이렇게 쫙 자라잖아? 내가 봤을 땐 이거 이 정도는 자라.
그러게.
영양분만 충분하게 주면 이 정도는 자라고, 벌써 이렇게 이제 그 초고추장에 찍어 먹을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고추가 어떻게 자라는지 계속 올려드릴 거고요.
아, 이거 어떻게, 와.
이게 고추가 지금 노지에 있는 상태라면 고추줄을 한 번, 두 번, 거의 세 번 정도를 떼줘야 되는데, 저희는 그냥 한 번 하고 땡쳤습니다.
한 번 했어?
<laughs> 왜냐, 일단 고추대가 튼튼해서 잘 넘어지지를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우스라 바람 많이 불고 그러면 살짝 내려줘도 되니까 이제 고추줄을 많이 안 떼었고, 일단 어우, 세 번 뛸 때가 지났네 지금. 이제 조금 이따가 띄워주겠습니다. 자, 보시면 고추 어때요? 되게 잘 자랐죠?
응.
자,
아니, 어제하고 오늘하고 무슨 차이가 이렇게 크나?
크지.
하루 차이?
그게 나도 몰라 왜 그러는지.
뭐 무슨 장마처럼 오이 끄듯 한다. 이건 더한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54일째, 아니, 69일째 되는 고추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와. 올 때마다 놀랍다.
자, 고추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지방이라 아직 이만큼밖에 안 자랐고요. 저기 밑에 남쪽 나라에는, 남쪽 나라? <laughs> 남쪽 지방에는 아마 이렇게 많이 크지 않았을까. 자, 그리고요, 이게 제가 고추를 지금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는 키웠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제가 농장에서 직접 관리를 하면서 이제 밤에 문을 열어주고 아침에 또 다시, 아니, 밤에 닫아주고 아침에 다시 열어주고 이제 온도에 따라서 이제 문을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있어요. 저희 엄마네 해놓고요. 날씨 추울 때 한참 문을 열어놔서 이게 고추가 지금은 덜 자란 상태고요. 내년에는 진짜 제가 농장에다가 직접 키워서 고추 키를 한 4m 이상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내년에 내가 그렇게 하면 자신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고추 이름 말했었나?
고추 이름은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응.
맨날 엄마한테 물어본다고 그러고 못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다시 알려주더라고요. 이 고추의 이름은 농협 지원을 받아서 뭐 이게 고추 씨 1000개짜리가 10만원이라고 그랬나? 그런 걸 갖다 보조를 받아서 심은 칼라짱이라고 합니다. 칼라짱. 맞지?
응. 칼라짱.
응, 칼라짱. 그리고 제가 아까 준 칼슘제는 짱짱 칼입니다. 짱짱 칼. <laughs> 칼슘이 짱짱 들어있다 이거. 자, 그러면 이거 얘기 너무 많이 하면 길어지니까 이거 보시다가 다 나가시니까 이제 이어서 이제 탄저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고! 자, 자기야, 앉아봐.
응.
여기 우리 앉아서 얘기하기가 힘든데.
내가
응?
자기야, 내가 문제를 낼게. 어?
아, 무슨 문제 싫어하는데.
그래. 자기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
못했으니까.
응, 자, 봐봐. 돈 보이지, 돈.
어.
어?
<laughs> 웬 돈이랴.
문제. <laughs> 어?
웬 돈이요. 돈은 좋아.
이거 얼마냐? 하나, 둘, 셋, 넷. 아우, 자, 내가 지금부터 문제를 낼 건데, 어?
응.
문제 맞히면, 문제 한 번 맞출 때마다 10,000원 줄까, 20,000원 줄까?
그 10만 원이요?
15만원?
그럼 2만 원씩 줘야 되겠네.
그래, 알았어. 자, 그러면, 문제를 한 번씩 내볼 테니까 맞힐 때마다, 어? 20,000원씩 줄게.
아, 모르는데. 나 바닷가 사람이라 농사는 모르는데.
자기가 바지락 까는 거는 기가 막히잖아.
아, 잘까지 나.
자, 그럼 자기야, 내가 지금부터 한번 문제 한번 내볼게.
그래.
이렇게 고추 이파리가 있고 고추가 있어. 어? 근데 자기 이런 거 봤지? 고추 이파리도 이렇게 까만 점박이가 있고, 어?
응.
고추에도 이렇게 까맣게 타들어간 것처럼 점이 생긴 게 있잖아, 이렇게. 아, 이게 물기가 있어 그러나 보다.
응.
고추도 이런 식으로 점이 박혀 있어. 이게 왜 그러는 것 같아? 뭐 같아?
무슨 병인지 묻는 게 아니고 왜 그러냐고 원인을 묻는 거야?
아니, 무슨 병이냐고.
그냥 난 무조건 탄저병이라고 그러지. 아니야. <laughs> 원래 나 그런 거. 틀렸어?
자, 20,000원. 아, 정답입니다.
맞았어? 오.
자, 이게 바로, 그게 이제 그렇게 고추가 이제 이파리나 고추에 까맣게 되고요. 만져보면 까만 가루도 붙고 막 썩어들어가는 게 탄저병입니다. 탄저병. 자, 탄저병이 그러면 두 번째 문제야. 왜 걸릴 것 같아? 아, 못 맞히면 10,000원이야.
어.
맞히면 20,000원이고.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떻게 돼?
장마철에 걸리잖아.
장마철에 걸리는 건 맞아. 많이 걸리지.
그래서 장마가 오면 습하지.
응. 응?
또 이제 장마가 이제 더울 때 오니까 덥지.
응? 고온 다습.
뭐, 응.
아, 그러면
그래서 오는 거 아닌가?
완전 완벽한 정답은 아니니까 반만 맞은 거야. 10,000원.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탄저병이 왜 생기느냐, 언제 생기느냐. 고온 다습하고요. 그럴 때 이제 탄저균이 이제 언제 발생을 하냐면 특히 여름에 장마철에 되게 많이 걸려요. 왜냐면 이제 뜨겁고 고온 다습하고 비바람에 이제 탄저균이 옮기는 건데요. 그 탄저병이 이제 토양 속에 탄저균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균이 비가 오고 막 바람이 불잖아요. 그러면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어때요?
바람이 막 불면 고추 얘네들끼리 바람에 막 서로 부딪히면서, 응? 잎에 상처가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에 상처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럼 비가 오면 어때?
응.
비가 오면 땅바닥에 튀기잖아.
응.
튀기면 그 물이 어때? 얘네들한테 묻을 수 있잖아. 그러면 탄저병이 생기는 거고, 그리고 이제 비가 막 오면서 흙탕물이 튀기고 막 그러면서 이제 바람이 불잖아.
응.
그러면 그 바람에 의해서 탄저병이 번지는 거야.
번져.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러잖아. 아, 저 밭에는 탄저병 다 걸렸네. 우리 건 괜찮아. 그리고 탄저병을 안 주잖아요. 바람에 의해서 전파가 돼가지고 저 집이 탄저병이 옆에 앞집에 탄저병이 이제 고추한테 발생이 됐으면 그걸 보자마자 저희 고추밭에 탄저병 약을 끓여야 돼요. 끈져야 돼요.
전염병이네.
전염병이지. 금방 올마. 그리고 자기야, 그러면 세 번째 문제. 그러면 탄저병 그 균이 한 몇 도가 되면은 제일 증식을 잘할까?
아따, 그런 거 어려운 걸 나한테.
어? <laughs> 그건 어렵지? <laughs>
몇 도라고 그랬어? 온도를 말해야 되는 거야?
온도. 아, 근사치도 안 돼. 그냥 대충 맞춰줘야 돼.
아, 대충 맞추면 근사친 거지. 38도 이상?
38도면 사람도 죽어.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는 완벽하게 틀렸으니까 저 10,000원 줘.
<laughs> 아, 몰라. 아, 아,
10,000원 주고.
맞춰야 되는데.
내가 오늘 한 몇 도의 증식이 가장 많이 될까 해서 찾아봤는데 백과사전이야. 이건 정확해. 26도에서 8도.
아, 그래?
26도에서 8도 사이에 탄저균이 가장 활발하게 증식을 한대.
음,
자, 그리고요, 이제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탄저병은 이제 고온 다습하고 비바람이 치고 이제 비가 올 때 바람에 의해서 전파되고 토양 속 탄저균이 이제 다 전염을 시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요즘처럼 날씨가 되게 건조하잖아요. 그때는 탄저병이 잘 생기지 않아요. 그때 그냥 탄저병 그냥 막 주지 마시고 이제 비가 온다 그래 할 때 이제 그때 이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자기가 또 문제 하나 또 낼게. 이 탄저병 약을 비가 오기 전에 주는 게 좋을까? 아니면 비가 오고 나서 주는 게 좋을까? 아까 내가 그랬잖아.
오기 전에.
비가 오고 나서 왜? 왜 비가 오기 전에 줘야 되는데?
아, 참 모르겠네.
내가 <clears throat> 왜 비가 오기 전에 탄저병 약을 먼저 줘야 돼? 맞아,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저기 보시는 분도 많으니까 일단 2만원.
아싸. 뭐 주웠다 뺐었다 주웠다 뺐었다.
아. <laughs> 자, 2만원 갖고.
아따.
자, 왜 그래야 되냐면, 벌레약이든 탄저병약이든 뭐든지 예방을 먼저 해줘야 돼. 사람도 그렇잖아. 감기 몸살이 걸리거나 큰 병이 걸렸어. 그리고 얘네들한테 벌레가 많이 생기거나 탄저병이 생겼어. 근데 그 전에 예방을 해줘가지고 탄저병이든 벌레들을 안 생기게 해줬어. 그러면 약 한 방, 한 번에 해결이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탄저병이 생기거나 벌레가 생기거나 그 이후에는 약을 한 번 줄 걸 두 번, 세 번, 네 번을 줘야 돼. 그지?
그치.
그러니까 벌레약이든 이 탄저병이든 역병약이든 걸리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해야 이제 돈도 덜 들어가고 힘도 덜 들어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하나 문제를 한번 내볼까, 자기야?
아, 또 있어?
응, 그렇지. 여기에는 고추를 비닐을 멀칭을 했어.
응,
그지? 그리고 여기에도 비닐로 해놨어. 자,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한번 말해봐. 맞춰봐. 이 고추 고랑을 1번 비닐로 덮는다.
응, 응, 응,
2번 부직포로 덮는다. 3번 그냥 아무것도 덮지 않고 풀이 나면 그냥 뽑아준다. 그지?
응, 응.
4번 볏짚을 깔아준다. 어떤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하, 다 깔아놓은 걸 보긴 봤는데,
그치. 볏짚 깐 사람도 있고, 부직포 깐 사람도 있고, 비닐 깐 사람도 있고, 아예 안 깔고 풀만 매주는 사람도 있잖아.
응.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일단 돈은 아직 많이 남았어. 맞춰봐.
<laughs> 어, 나는 볏짚?
<laughs> 응?
볏짚?
어떻게 알았어?
그게 좋을 것 같아. 볏짚이 아닌가?
자, 집사람이요, 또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2만원을 주겠습니다. 야, 얼마 벌었냐?
아싸.
가있어봐.
얼마 안 돼요. 그거 다 벌으려면.
어머, 큰일 났네. 원래. 야, 돈 잘 번다? 10분 만에 6만원 벌었어.
아, 빨리 내놔.
자, 왜 그러냐면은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 비닐을 깔잖아요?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비닐을 깔면 토양이 숨을 못 쉬어요. 숨을 못 쉬면 어때?
응, 그치.
그 땅 속에 있는 토착 미생물 어때요? 숨 막혀 죽어요.
죽어.
그지? 그리고 부직포를 까면 어때요? 부직포를 까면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 왜냐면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이제 비닐보다는 부직포가 더 좋겠죠. 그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깔았어. 아무것도 안 깔고 풀이 나면 풀을 매줘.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그게 더 좋겠죠.
응.
토양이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안 좋은 점이 아까 뭐라 그랬어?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
숨을 못 쉬면 안 된다고 토양에.
아니지.
뭐?
탄저병이나 그런 게 이제 고온다습하고 장마철에 빗물이 튀기고 고추한테 튀겨서 바람에 전파돼서 탄저병이 옮는다 그랬잖아.
아, 어, 어,
근데 꼬랑이 아무것도 안 깔게 되면 어때? 이 하우스에 있는 건 덜해지만 노지에 있는 거는 막 바람 불으면서 얘네들이 부딪히고 상처 나가고 까지고 막 다칠 거 아니야. 그러면 아무것도 안 깔고 맨 땅이야. 그러면 비가 보슬보슬 내리면 덜하는데 비바람 치면서 막 굵은 빗방울이 막 떨어지잖아. 어때? 물방울이 땅에 떨어지고 튀길 거 아니야.
응,
그지? 그러면 얘네들 탄저병 되게 잘 걸려. 병 금방 나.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깔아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참 좋은 방법인데 고추들을 위해서는 뭐래도 깔아주는 게 나아. 자, 그리고 이제 자기가 우리 집사람이요, 오늘은 짜고 치는 고수도 많이 해요. 하나도 안 가르쳐 줬어요. 그치 자기야?
응,
응. 볏짚을 깔아주게 되면 어때? 볏짚을 약간 두껍게 깔아주게 되면 토양도 숨 쉴 수 있잖아. 숨 쉴 수 있고 볏짚에 뭐가 있어? 미생물이 많단 말이야.
응, 그치.
응. 미생물도 많고 내가 알기로는 규산질도 많을 거야. 규산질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이 대 같은 거를 튼튼하게 해주고 이제 세포벽도 이제 두껍게 만들어줘. 그러면 그 땅속 안에 미생물도 많겠지. 그러면 어때? 얘네들한테 좋은 거름도 되고 미생물도 증식을 시켜주고, 이런 대나 잎도 두껍게 만들어줘서 이제 병이 안 걸리게 해놓은 걸 뭐지? 적응? 아니, 뭐라 그러지?
면역?
면역력을 강화시켜줘가지고 꽃한테도 아주 좋아. 이제 제 생각으로는 뭐 제가 볏짚을 깔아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농사를 많이 줘봐서 그건 기본적으로 그냥 알 수가 있는 건데, 볏짚을 깔아 주어서 이제 토양도 숨쉬고 미생물도 만들어주고 비가 와도 볏짚 때문에 흙탕물이 튀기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자기, 또 하나 문제 남았네.
아, 또 있어?
남았네가 아니라 저거 내가 뭐 줬는지 알잖아.
응?
쫓아다녀서. 이거 문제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저거 냄새만 맡아도 알아.
자, 제가 이제 지금 저거를 준 거는요,
음,
뭐냐면 칼슘제, 거기다가 미생물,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액비를 줬어요. 자, 내일 비가 온다고 하고 비가 오면 탄저병이 생긴다는데 저는 왜 영양제랑 미생물하고 칼슘제를 줬을까? 참 궁금하시잖아요. 자기도 궁금해지?
응.
왜 그럴 것 같아? 그거 딱 하나만 맞춰봐. 이거 마지막 문제 이거 다 건다.
내가 왜 저걸 갖고 왔을까?
어려운데, 그건?
이거 다 줄게.
그건 어렵다.
그건 어렵지. 어려우니까 다 어렵지. 내가 바보야. <laughs> 자기야, 모르겠지?
응.
자, 일반 노지에서는 어때? 비가 오면 흙탕물도 튀기고 비바람도 치고 막 그러잖아. 그지? 근데 일반 노지에 심었을 때는 탄저병 약을 주는 게 맞아. 탄저병 약을 주는 게 맞는데, 이 하우스에서는 어때 자기야? 응? 비가 오고 바람이 분다. 문 내리면 되잖아. 문 내리게 되면 바람이 안 들어오잖아, 외부에서.
응.
그지? 그리고 탄저균 유입도 잘 안 될 거 아니야.
응.
그래서 이제 탄저병 약을 저는 주지 않고요. 이제 칼슘제하고 미생물, 액비를 갖고 왔잖아요. 그 세 가지로 준 게 이유가 뭐냐면, 이제 칼슘이 부족하게 되잖아요. 이제 고추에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이 잎이나, 아, 이거 또 따? 또 따? 여기 있네, 여기.
어차피 밑에 큰 거 따줘야 되겠네.
자, 그러면은요, 칼슘 부족 현상이 일어나면 이 고추에 세포벽이라고 그러나 보호막이라고 그러나, 세포벽이 얇아져 가지고 균 있잖아, 균. 바이러스 같은 게 침투를 잘해. 근데 영양제랑 칼슘제를 주게 되잖아. 그럼 어때? 칼슘제로 주면 이제 칼슘 부족 현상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먹으니까. 얘네가 흡수를 하니까. 그러면 얘네들 보호막이 두꺼워져, 세포벽이. 그리고 영양제를 줬잖아. 걔네들도 영양제를 이제 흡수를 하잖아. 예면 시비를 하면. 어때? 세포벽이랑 이제 영양 상태가 충분하기 때문에 탄저균이나 뭐 다른 균들이 얘네들한테 침투를 잘 못해. 대신 탄저병 약을 주는 대신에 나는 영양제랑 칼슘제를 준 거야. 그리고 내가 또 미생물까지 탔잖아. 미생물까지 탄 이유는 뭐냐면, 이제 미생물이 땅속으로 들어가면 뭐 거름이나 땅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분해를 해서 이제 고추가 먹기 좋게 똥으로 싸갖고 이제 고추가 흡수를 하게 하는 역할도 있지만, 이제 땅속에 안 좋은 바이러스가 많을 거 아니야. 탄저균서부터 해갖고 뭐 역병균 뭐 그런 거 많잖아. 이제 고추한테 안 좋은 균들이 많아. 근데 저 미생물은 뭐야? 고추한테 아주 좋은 유해한 균이잖아. 그럼 그런 거를 갖다가 살포도 해주고 좀 이따가 관수로도 점적 테이프로 다 돌려줄 거야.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만약에 탄저균이 10마리가 있고 땅속에, 그리고 미생물이 유해한 균이야. 한 20마리를 갖다가 관수를 통해서 땅속에다가 집어넣어줘. 그러면 탄저균은 10마리인데 유해한 미생물은 20마리야. 그럼 얘네들이 싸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인해전술이잖아, 인해전술. 쪽수가 많은 쪽이 이기는 거잖아.
응.
그래서 이제 미생물을 넣어주면 그만큼 이제 고추한테 좋지 않은 균 그런 거를 죽여라.
음.
그리고 이제 얘네들한테 먹기 좋게 이유식을 만들어줘라 하고 미생물을 뿌려주는 거야.
음.
내가 왜 칼슘제랑 영양제랑 미생물을 갖다가 뿌려주고 관수로 다 액비로다가 줄 건지 이해가 가?
음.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만드는 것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탄저병을 예방하는 방법과 이제 탄저병을 주는 시기, 탄저병이 언제 걸리고 뭐 이제 그런 거, 탄저병에 대한 모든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따가 밤에, 내일 아침에, 암튼 오늘 밤에서 내일 아침에 이제 고추 칼슘 부족 원인과 이 칼슘 부족 현상을 이제 돈 10원 한 장 안 들이고 90% 이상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을 이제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우, 발 저려.
지금은 이제 탄저병, 이제 오늘 밤이나 내일은 이제 칼슘 부족, 그 다음에는 또 역병, 광합성 촉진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쭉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이씨, 내놔 돈.
뭘? 왜 가지가?
이거 엄마 거 빌린겨. <laughs>
헐.
엄마 좀만 기다려. 이거 엄마 거니까.
좋다 말았네. 좋다 말았어 아주.
그러면 이거 엄마 건데 자기 가질래?
안 가져. 어머니 걸 내가 왜 가져.
자, 이 돈은요 엄마 거 잠깐 빌린 거라 다시 그대로 엄마 저기 밥통 밑에다가 넣어놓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